자, 일단 묘지 스타트가 없다. 일단 장미칼 쇼는 피했고, 자, 이러면 도끼창 쇼 세 명 중 한 명을 조심해야 돼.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없을 겁니다.
자, 시작 위치는 좋은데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조졌다. 라이터가 하나도 안 될 것 같다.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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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아, 하나 떴다.
낭을 갖기에 인생은 너무 바쁩니다.
바로 달려, 바로 달려. 방금 쇼 만나고 배운 점.
의를 둬야 됩니다.
힙템이 있으면 버틸 수 있다.
생명은 거래대상이 아니죠. 유감스럽게도.
무서운 놈. 무서운 놈. 한 거 봐.
자, 뭐가 들었을까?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스위치네요. 별로 올라갔고. 물을 왜 버려. 소중한 걸. 오른쪽으로 갔으니까 왼쪽으로 갑시다.
수질 관리는 누가 할 걸까요?
오, 약한 실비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약한 실비아였죠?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봅시다. 이거 뭐 먹어야 돼? 이거 먹고 가자. 슬리퍼 떴다. 아, 다 떴다.
자, 뭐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얘 잡으러 가보자, 한번. 칠 렙이냐? 육 렙인데.
사람 없는 번화가 모순이네.
아, 살짝 우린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오케이, good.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필요 없죠, 이제.
자원은 더 잘 쓸 수 있는 사람에게 가야죠.
역시 삼팡 필승 게임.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존버만 하면 돼요, 존버만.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여기서 죽으면은 안 될걸요? 내저, 아, 미스릴
투자 대비 괜찮은 결과입니다.
안 갈게요, 그냥.
필요한 희생이었습니다.
미스릴 선택인데 이번 판은 미스릴 굳이 가고 싶지가 않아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아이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하트 잡아줬어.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잘했다, 쇼이치.
되게 많이 나오네요, 우유가. 유리병도 되게 많고.
사람 없는 번화가 모텔인가요?
연못 한 번 더 가서 그냥 음료수 물병 겁나 만들까? 쇼 빙의해서. 나쁘지 않은 듯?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연못 씨씨 열면서 가죠.
좋은 거래입니다.
템은 뭐 많고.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런 곳 좋아했을 것 같아요. 작은 이익에도 감사해야 합니다.
봅시다. 저기 있나? 없겠죠? 당연히 없죠? 물병이랑 해서 그냥 감자튀김이나 계속 만들까요?
잘 될 겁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나뭇가지도 여기 좀 많을 텐데. 다 먹어. 물병 만들자.
하, 마침 목이 말랐어요.
하나, 둘, 셋.
하, 마침 목이 말랐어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하나하고, 우유.
수질 관리는 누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오, 쇼이치들 열일하는구만.
귀찮습니다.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이거 먹을게요, 그냥. 칸 너무 차지한다.
나뭇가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오.
소란을 떨고 싶은 것은 아니네요. 식량 확보는 늘 중요합니다.
음. 남은 거를 이거 쌍안경 찾으러 갑시다. 쌍안경이 어디만 있을라?
이런 곳 좋아했을 것 같아요.
호텔에만 있겠지, 그래도? 원래 인생은 쇼처럼 살아야 됩니다.
현대의학은 한계가 많습니다.
그렇게 해야지 생존이 좋아져요.
동족을 지워야겠습니다.
호텔로 갑시다. 갔는데 막 앞에 이상한 거 있는 거 아니지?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다행이구만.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쌍안경이 있긴 있죠. 적도 있을 수 있다는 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승급은 확정인 것 같아요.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아, 아우, 클릭이 안 돼. 어, 우유도 그냥 먹어주고 이제. 피템도 많겠다.
쌍경 여기도 많으니까.
바다가 있지만 수영할 일은 없을 것 같네요.
야, 쟤 템 좋다. 합치지 말자.
하기보단 귀찮습니다.
여기 티 안 나올 거야, 이제.
저런, 실패하셨군요.
플레이 일이에요, 플레이 일. 외로고인 뭐야?
산 사람은 살아야죠.
새 금지 구역이
월왕구천?
안 그렇습니까?
지정되었습니다.
월왕구천 쓸까? 월왕구천이 더 좋아 보인다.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일단 들고만 있을게요. 다 버리고 그냥. 아, 이러면은 너무 퍼스증 비율이 높나?
좋은 거래입니다. 저런, 하셨군요.
이클라인 잡은 거구나.
잘 될 겁니다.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어, 이거
시작.
생존자가 다섯 명 남았습니다.
피오란데? 맞네요.
잘 될 겁니다.
어디로 빠진 거지?
싫다기보단 귀찮습니다.
분명히 지금 궁극기가 없을 텐데. 밖으로 나갔나? 혹시 모르니까 체크합시다.
숲은 의외로 돈이 됩니다. 진짜로요. 진짜 업무의 시작이군요.
너 궁 있냐? 궁 없지 않아?
받아주세요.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와, 이거 어떻게 이겼냐? 얘가 나보다 템 훨씬 좋았을 텐데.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버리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어, 쇼이치 대전 너무 화려해.
아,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자, 여기서 고민. 어, 체력을 채워갈 것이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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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차피, 아, 아니야. 승급 확정이긴 한데, 아, 이거 맞아? 나 이거 내한테 대가리 터진 거 아니야? 아, 잠깐만. 빨리 나가야 되는데. 일단 들고 가봐.
넓고 조용한 숲이네요.
들고 가고 생각을 해보자.
아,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개구진 것 같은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좋은 거래죠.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이거 배구선 껴야 되고, 일단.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이 정도 수증은 필요가 없어. 할 거면은, 배구선을 끼고, 아, 어떡하지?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아, 적절한 휴식은 성과 증진에 도움이 된답니다.
아니야. 이- 이렇게 낄게요. 이거 할게요, 그냥. 이게 더 세 보여요, 아무리 봐도. 아, 나 궁극기, 궁극기 못 찍었어!
아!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아, 손가락 띵나서 궁극기 못 지웠어. 아, 잠깐만, 어떡하지? 진짜 고민되네? 백일 퍼센트. 이게 훨씬 세 보이고, 이거는 훨씬. 쿨감이 없는 대신 극세죠? 해보면 알겠지. 오면 죽인다. 오면 죽인다는 마인드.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근데 이거 사이클, 어...
사람들이 뭘 하고 있을까요? 진짜 업무 시작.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가 좀 지겹군요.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제 도망 다녀야 되거든요, 데키한테. 밖에 나갔다 옵시다.
호텔이라 꼭 출장 온 기분이군요.
어머, 벽 점프했네, 쟤.
사소한 것일수록 잘 살펴야죠.
일 분 후 마지막 금지구역이 지정됩니다.
치감은 필요해 보이고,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치감은, 어, 치감 필요 없나? 치감 필요해 보이죠? 데키는 치감이 있어야 돼. 그리고 어차피 스킬 쿨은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한 방 안에 죽이거나 못 죽이거나 한- 그거여서. 치아 먹고, 쌍검, 평타 쌍검. 음흠. 그렇구만. 자, 갑시다, 이제.
호텔 서비스는 돈에 비례하죠. 사적인 원한은 없습니다. 여기까지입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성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예.
승리했습니다.
여러분의 목숨은 제가 필요한 곳에 활용하.
승급했습니다. 아, 좋다. 같이 봅시다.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다이아. 다이아다.